Turn off the radio. Due to technical difficulties beyond our control.
아, 진짜 피곤하네. Yeah. 아, 밖에 춥나?
Fine tune.
너무 날씨가좋아. 방바닥에누워있는 옷과 심심해 놀아달라는 모자를 데리고 Hometown 홍대로가. 어릴땐 맛탕&떡볶이집, 이젠 다 술집과 클럽이지. 초딩때 베프치즈버거집, 맥도날드. 너 역시 롯데리아로 변했구나.
Fine tune your reception.
삼거리포차 건너편 자리한 노란간판에 Record Forum, 거기 놀러가서 흑인음악을 들었어. 비틀즈팬 작은아버지가게였거든. 어느덧 십년이 지나 문제아에서 가수로 바뀐 다음 조금 달라진 나의 길을 걷지만 여전히 홍대는 자유롭기만 해. Right.
Fine tune your reception.